여러분, 이게 은행잎이에요. 보면은 제가 어, 좀 아까 어, 밖에 나가서 따왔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은행잎인데 이거가 어, 담금주 소주 그거고, 여기다가 이거를 넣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다 이걸 이렇게 넣어서 또 넣어서 넣고, 그리고 담금주 이 소주를 부어야 해요. 소주를 이렇게 해서 소주를 부어서 이렇게 해서 이걸로 어 뭐 한, 한, 한 달이나 두 달이나 어, 오래될수록 이게 좋대요. 이게 제가 살충제 만들었거든요. 이게 살충제가 된대요. 은행잎이. 그래서 이 소주랑 같이 뭐 약간 독해지겠죠? 그래서 아마 죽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, 일단은 이거를 무조건 또 대야 되니까 이렇게 보면 은행잎, 은행잎 이렇게 써서 붙여서 날짜 써가지고 이렇게 할 거예요.